어, 교사미션홈 시간 동안에 어, 청소년 수련회 때 주셨던 말씀의 개념들을 같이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중요한 메시지들이 계속 이번에 나왔죠. 그 중에서 Remnant 파트에서 실제 다 실천해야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 제목을 잡고 방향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주신 메시지, 청소년 수련회 일 강 메시지 속에서 우리는 세 가지 캠프 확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에서 칠십이 절에 다윗이 어린 시절에 누렸던 캠프죠. 이번 청소년 수련회 때도 가장 중요하게 얘기하셨던 부분이 오늘 자체 수련회 때도 얘기했습니다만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묵상의 비밀을 가져라. 또 뇌를 살릴 수 있도록 어, 호흡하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몸을 살릴 수 있도록 리듬을 갖춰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결국 이거는 관건이 어디 있냐면은 기도 시스템이거든요. 모든 렘넌트들이 자신의 기도를 기도 시스템 속에서 세팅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Remnant 개인 개인에게 평생에 없어지지 않는 틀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되겠죠. 이것을 두고 세 가지 캠프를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가 미래 캠프죠. 그래서 유 목사님 메시지에서 미래 캠프, 기도 캠프, 달란트 캠프 메시지 하셨을 때 이제 많은 사역자들이 아, 이걸 어떻게 실천해야 되냐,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이거 가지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래 캠프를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지? 뭐 당장 뭘 시작하지? 이런 것들로 좀 말이 많았어요. 저한테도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답을 했는데 난 아직 모르겠다 <laughs> 였습니다. 메시지 나와봐야 알 것 같다. 그러니까 메시지 나오는 대로 우리는 움직이는데요. 삼 캠프 메시지가 나왔는데 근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안 나와가지고 그걸, 그걸 우리가 어, 스스로 연구해가지고 만들어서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것보다는 메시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맞을 것 같더라고요. 모르겠다. <laughs> 기다려보자. 나는 아직 안 움직일 거다 이랬는데요. 청소년 수련회 때 답이 다 나온 것 같아요. 미래 캠프는 뭘 해야 되는 캠프입니까? 렘넌트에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정체를 알려줘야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옛틀을 발견하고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미래가 어디서 보이느냐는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예수가 그리스도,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하나님의 나라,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오직 성령 충만으로 세계복음화. 요게 해답이 되고 응답이 되고 결론이 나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과 불신자 상태가 제대로 보이고 오직 그리스도라는 답이 제대로 보이면요, 그때 보이는 것이 미래라고 말씀하셨어요. 장래일이 보인다는 거죠. 미래 캠프는 뭘로 하는 겁니까? 결국 복음이 분명하게 심겨지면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미래가. 복음 안에 있는 렘넌트의 미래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미래 캠프는 뭐냐? 복음을 진짜 집중적으로 심어서 미래가 보일 때까지 자기 스스로 복음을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자는 것입니다. 미래는 어디서 보인다고요? 삼, 육, 십일이 보이고 일, 삼, 팔이 보일 때 미래가 보인다고요. 전 세계를 봤을 때 삼, 육, 십일이구나. 근데 이 삼, 육, 십일을 해결할 방법이 어디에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일, 삼, 팔을 주셨구나. 요게 스스로에게 각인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걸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은 세계관 전쟁이거든요. 세계관 확립이거든요. 우리가 세계관을 뭐 어마어마한 내용을 가지고 많이 전달하고 많이 교육하고 이럴, 이럴 시간은 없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할 틈이 없잖아요. 우리가 대안학교를 해가지고 애들 모아서 학교 가지 말라 하고 계속 우리 수업 다 가르치고 이러면 모르겠죠. 그러면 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현실적으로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근본적인 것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자는 거죠. 삼, 육, 십일의 근본. 그래서 렘넌트들이 스스로 세상 봤을 때 아, 낙심하지 않고 아, 이건 삼, 육, 십일이었군. 이렇게 봐버리면 승리합니다. 근데 삼, 육, 십일이라는 문제만 알고 해답 못 보면 소용없잖아요. 내 문제에 대해서 이거 볼 수 있도록 일삼팔로 답 내서 볼 수 있도록. 그러면은 이 복음 안에서 나는 모든 문제 끝났고 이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실 거니까 그 안에 있는 미래가 나는 확정되어 있는 거예요. 당장 내가 된다 안 된다 상관없는 거죠. 여기에서 보여지는 게 오직이라고 하셨죠. 두 번째, 기도 캠프입니다. 기도 캠프는 어떻게 하는 것이냐. 우리 렘넌트들에게 틀린 기도를 제대로 보여줘야 되겠죠. 무엇이 틀린 기도냐, 무엇이 잘못된 기도냐. 그래서 예수님은 알려주셨잖아요. 어, 저 종교인 바리새인들이 하는 기도, 그 다음에 저 불신자 이방인들이 하는 기도, 이런 기도 하지 마라 그랬단 말이에요. 중언부언하는 기도 하지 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 하지 마라. 육신적인 거 구하는 그런 기도 하지 마라. 지금 그게 이런 기도거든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줘야 되냐면 삼, 육, 십일 속에 있는 기도를 가르쳐 줘야 되는 거죠. 이런 기도를 해라는 게 아니라 이런 기도에 속지 말라는 것을 알려줘야 되잖아요. 결국 네피림의 기도 운동이 무엇인지를 좀 보여줘야 됩니다. 네피림들이 어떻게 기도하고 있고 이것을 가지고 전 세계 어떻게 어렵게 만드는지, 종교인들, 이방인들이 기도하는데 우리가 그런 기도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가져야 될 올바른 기도는 뭡니까?
이것을 렘넌트에게 전달해 주는 게 기도 캠프잖아요. 그래서 렘넌트들이 스스로 복음을 기도 속에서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발견되겠죠. 영적 세계에 대한 누림이 나와지게 되겠죠. 여기에서 뭐가 나오냐면 나의 기도가 나오는데 삼구삼을 가지고 누리는 나의 기도가 나올 때까지요. 그러면요, 우리 렘넌트들이 나의 기도를 찾아냈다. 그러면 사실 솔직히 걱정할 거 없잖아요. 기도가 되어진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가실 거 아니에요. 유일성으로 만들어 가실 거, 가실 거 아닙니까? 그렇죠? 내가 복음이 오직이라는 사실이 발견됐어요. 그러면은 이 복음을 위해서 내가 나의 학업의 오직, 이런 방향이 나옵니다. 그죠? 정말 내가 복음이 오직이다. 진짜 내가 복음이 사무치도록 오직이다. 그 사람에게 있어서 인생 목표는 반드시 제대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기도하고 맞아지면 유일성으로 쉽게 갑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오직이어야 되는 이유를 못 찾으면은 기도가 안 되죠. 기도가 될 수가 없죠. 기도가 되면 더 문제죠. 복음이 오직이 아니다. 그럼 그 사람이 기도하는 거는 결국 삼육십일의 기도잖아요. 네피림의 명상운동하고 별 다를 바도 없는 이방인들이 하는 불신자의 육신적인 간구하는 그 기도잖아요. 우리 렘넌트들한테 이게 들어가면 안 되니까 반드시 복음이 오직으로 결론 난 상태에서 유일성으로 가야 되는 거죠. 복음의 유일성, 기도의 유일성. 복음이 오직인 사람이 기도와 만나지면 내 삶이 유일성으로 쉽게 간다. 왜? 하나님이 주시는 역사 나타나니까. 그러면 이거 가지고 현장에서 나에게 맡겨진 거 하는 것이 달란트 캠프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그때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표 속에서 주어지는 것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류 목사님 말씀하신 내용이죠. 평생의 달란트는 나중에 보인다는 거예요. 그죠? 그때 그때의 달란트. 요셉의 입장에서는 노예로 들어갔을 때의 달란트입니다. 요셉은 평생 노예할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요셉이 지금은 노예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노예로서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우리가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청소 잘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실제 노예가 해야 되는 일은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제일 막내로 들어가가지고 노예로서 할 수 있는 일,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한 번 쓰고 갖다 버리는 그런 용도의 노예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정도로 험악한 현장이거든요.
뭐야, 집안에서 그냥 청소 곱게 한다 정도면 굉장히 양호해요. 노예가. 바깥에서 무지막지하게 굴렀을 수도 있어요. 그쵸? 무슨 막, 뭐 광산 가가지고 채석장 가가지고 뭐 돌 캐고 막 그 다음에 그 탄광 들어가가지고 막 캐내고 뭐 이런 거 하다가 막 갑자기 깔려 죽고 뭐 이런 거 하는 그런 노예들도 있고요. 왜? 노예들 중에 여러 종류잖아요. 배에서 밑바닥에서 노젓는 노예도 있고요. 되게 종류 많거든요. 그냥 깔끔하게 아, 집을 최고로 내가 깨끗하게 하겠다. 요셉이 어, 뭐 그것만 제대로 했겠냐. 뭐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표현을 쉽게 하기 위해서 요셉이 청소부터 했다, 청소 제일 잘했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지. 어, 처음 들어온 막내 노예를 집안에서 청소 열심히 하면 쉴 수 있다 이런 노예 시켰겠냐? <laughs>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 험한 시대에. 그럼 제가 무슨 말을 하느냐면요, 요셉의 달란트의 여정이 단순한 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 시간표, 그 타임에 그때 요셉에게 주어진 것이 자기 평생 전문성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거기에 생을 걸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스텝 스텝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step by step 속에서 나와진 것이 가정 총무가 되는 것이었고, 그때까지 나온 달란트가 전부 세계복음화로 연결이 되었다는 거죠. 우리가 렘넌트들한테 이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렘넌트들 이걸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왜 이거 해야 되느냐 이런다니까요. 내가 왜 이런 거 해야 되느냐. 이건 별로 의욕이 없는 거죠. 이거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그때 달란트를 찾아줘라. 그러면은 나의 오늘이 영원 속에서 나오는 오늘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성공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서밋으로 가기 전에 미리 서밋이 되어버리죠. 이게 달란트 캠프. 그래서 오늘을 성공시키는 응답들을 계속 찾아줘야 되겠습니다. 이러면 여기에서 하나님은 재창조의 길을 보여주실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이 메시지로 나온 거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 캠프를 어떻게 실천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세, 세 가지 캠프 어떻게 할 거냐, 이거 가지고 이제 그 새로 만들어야 될 것처럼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있는 시스템이 바로 다 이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시스템이 다 요 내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기본적으로는요, 기존 시스템 속에 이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부여해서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체가 여기에 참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음, 강남 청소년 신학원 비롯해가지고 지역별로 신학원 있잖아요. 이 신학원 시스템 속에서 이 삼 캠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지금 이 삼 캠프가 특별한 다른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복음이 제대로 심겨지도록, 기도가 제대로 이해되도록, 그래서 나의 오늘의 최선 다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라, 이거거든요. 그럼 어려운 게 없잖아요. 청신 속에서 이거 할 수 있도록 전체가 이 흐름 속으로 들어가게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자체 시스템이 있단 말이에요. 고등부 안에서 할 수 있는 시스템이 토요 훈련 시스템을 이 부분으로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우리는 복음에 대해서 확립시키고 메시지 중요한 부분을 전달해주는 소수집중훈련을 삼월 달부터 또 합니다. 삼월 달부터 하게 되는 각 반별로 진행이 되는 두 명, 세 명 가지고 하는 그 소수집중훈련, 토요일 날도 하고 주일 날도 하겠죠. 여기에 전체가 제대로 들어올 수 있도록 되어야 됩니다. 작년 한 해 우리가 받았던 응답 중에 하나가 소수집중훈련이었죠. 그러니까 평상시에 연결이 잘 안 됐었던 친구들도 그 시간에 많이 연결이 됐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놓쳐버렸던 이 부분을 우리가 빈 곳 찾는 캠프로서 진행해야 되겠습니다만, 올 한 해는 그 정도 넘어서서 모든 렘넌트들에게 메시지가 개인적으로 담기는 시간이 되도록, 개인화 팀 사역의 시간이 되도록 반드시 이 부분을 찾아줘야 되겠습니다. 소수 집중이요. 기도 훈련을 어떻게 해야 되겠냐? 청신 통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별로도 개인적으로도 좀 해야 됩니다. 우리는 청소년 전도 학교를 이 시스템으로 좀 많이 활용해야 되겠습니다. 신 목사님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 주시는데 우리가 더 마음에 담아야 되거든요. 렘넌트들과 선생님들이 여기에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전도학교에 우선을 두고 마음을 담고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달란트 캠프거든요. 인턴십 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인턴십 스타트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어, 이월달 학년별 집중훈련이거든요. 이월에 학년별 집중훈련 할 때 그때 어, 전체적으로 공지를 하면서 인턴십 플랫폼에 기입해가지고 신청할 수 있도록 하고, 그러면 인턴십 국에서 이 부분을 다 어레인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일단은 목표인데요. 그전에도 인턴십 들어가야 되는 렘넌트들은 각 반에서 챙겨가지고 우리 백훈 전도사님하고 의논하셔서 빨리 인턴십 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일월 달에도 벌써 세 명이 인턴십 잡혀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우리 백오십 명 렘넌트가 다 인턴십 해야 돼요. 그것도 한 번에서 끝나면 안 돼요. 여러 차례 계속하면서 나의 것이 찾아질 때까지 해줘야 돼요. 달란트 캠프로서. 그러면은 우리에게 지금 주어진 시스템 속에서 토요 학교를 따로 우리가 교회에 모여가지고 하지 않아도 요거 이미 다 나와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알 수 있겠죠.
그러는 가운데 우리가 만약에 토요일 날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이 되고 토요일 날 시설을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고 하면은 그때 본격적으로 단기로 모여가지고 집중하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건 여름 때쯤 되어가지고 코로나 상황을 봐서 진행할 수 있겠죠. 중요한 거는 뭔가 특별한 대단한 걸 만들지, 만들지 않아도 우리 안에 이 시스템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삼 캠프 뭐냐? 지금 우리가 하고 있다. 이것을 두고 우리는 전체가 다 들어오도록 인볼브 되도록 우리는 각 반별로 전달을 해줘야 되고, 그래서 빈 곳이 생기지 않도록 반드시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청소년 수련회에 누가 참석했는지 아직도 이 부분이 파악이 잘 안 된다 이러면 우리가 빈 곳이 너무 많다는 거잖아요. 이건 없애야 되거든요. 이런 중요한 삼 캠프를 해야 되는데 이 삼 캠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다 만들어져 있는데 몰라가지고 안 들어가잖아요. 지금 우리 청소년 전도학교에 한 스물 몇 명 참석하죠. 보통 일반적으로. 그 중에 고등부 렘넌트도 한 열 몇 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바깥에 있는 친구들이 다 어떻게 되어 있다는 겁니까? 반별 다락방 우리가 하는데 저도 이제 반별 다락방 열 개가 다 세팅이 됐잖아요. 근데 열 개 반별 다락방 중에서 거의 대부분 보면은 절반 정도 수준밖에 안 온단 말이에요. 나머지 절반은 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다 와야 되고 무조건 다 인도받아야 되고 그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다른 친구들이 예를 들어서 반별 다락방 나는 그때는 시간이 없고 나는 일 대일 다락방 이미 하고 있다. 나는 지역 다락방에 이미 참여하고 있다. 그럼 괜찮아요. 우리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반별 다락방 일주일에 한 번 더 복음 듣자 하는 거니까 다른 데서 지금 듣고 있고 훈련 받고 있다면 감사하죠. 그렇게 도와주면 돼요. 근데 지금 어디에도 들어가 있지 않고 한 번도 복음 들어보지 않고 예배 때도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이 상태 되어 있는데 우리가 방치되도록 일 년을 보낼 수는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들을 우리가 충분히 활용해서 전체가 들어오도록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복음 뿌리가 깊이 내려지도록, 복음이 깊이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도록 이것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사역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등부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사역은 렘넌트에게 오직 복음 심는 거, 그거랑 렘넌트가 자기 달란트 찾도록, 그래서 인턴십하고 입시 도와주고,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 요 두 가지만 하면 됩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래서 신행수 목사님하고 그 말씀 나눌 때 신 목사님께서 저에게 그 방향 주실 때 요것만 강조하세요. 요것만 하면 된다고. 다른 거 아무것도 하지 마라. 프로그램 하지 마라. 저는 너무 공감이 되는 거 있죠. 우리 렘넌트들이 너무 바쁜데 뭘 이걸 만들고 저걸 만들고 이러겠습니까? 진짜 복음 제대로 심어져서 자기 현장에서 말씀 붙잡고 기도가 되어지면서 전도의 눈으로 현장 볼 수 있게 되고, 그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서 달란트 찾아서 인턴십 하면서 달란트 찾아서 이걸 두고 진짜 집중해서 기도하고 도전하고 입시하고, 그럼 대학을 잘 간다 못 간다 이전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 아니에요. 솔직히 우리 렘넌트들이 이 부분이 이제 만들어져야 될 때는 됐거든요. 어, 뭐 성과를 많이 내자 이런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가 그런 수준도 아니고 성과 내가지고 뭔가 성공해가지고 사람들 앞에 보여주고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뭐 그런 과시를 합니까? 근데 정말 이제 우리 스스로가 어느 정도 이 복음 운동에 대한, 전도 운동에 대한, 고등부 안에서 전도 운동에 대한 시스템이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다면 이 안에서 나에게 체화된 이 부분이 렘넌트에게 전달되도록 이제는 준비할 수 있는 타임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같이 올 한 해 인도 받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시간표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어, 우리 교회 등록 교인이 육천오백 명이라고 합니다. 고등부 제적이 그 중에 백오십 명입니다. 그러면은 많은 거냐 하면은 많지 않죠. 숫자가 많은, 많이 있어야 되냐, 그 얘기는 아닌데 교구에도 흩어져 있는 렘넌트들이 꽤 많을 겁니다. 우리 음성일 전도사님이 오시면서 바로 그걸 찾아주셨어요. 그러니까 고등부 제적이 안 들어와 있는 흩어진 교구에 있는 렘넌트들 꽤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에서 연결되어야 할 많은 현장들 얼마나 있겠습니까? 우리가 교회가 렘넌트 중심으로 가지 않으면 미래가 없잖아요. 렘넌트 부서마다 역사 일어나서 어른들을 능가할 만큼 되어 있지 않으면, 세팅이 되어 있지 않으면 교회는 결국 점점 노화될 거고 쪼그라들게 되겠죠. 그 운명을 지금 모든 한국 교회는 겪고 있습니다. 아주 처절하게 겪고 있습니다. 큰 교회들도 사실상 미래가 없는 수준까지 갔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잘 해보자 라는 게 아닙니다. 이 재앙의 흐름을 끊지 않으면 전도운동의 바톤은 다른 팀으로 넘어갈 겁니다. 한국과 세계교회 살려야 되잖아요. 이것 때문에 하자는 것입니다. 진짜 현장에서 가장 당연하고 필요한 것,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것. 그래서 삼 캠프에 말씀 주셨습니다. 이 삼 캠프가 우리를 통해서 가장 대표적으로 실현되어서 많은 현장의 모델되는 역사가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방향 맞기 때문에 반드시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 밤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가지고 나누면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를 소통했사오니 주여, 삼 캠프의 응답이 우리 가운데 실현되게 하옵소서. 우리 고등부 백오십 명 렘넌트들에게 그대로 실현되게 하여 주옵소서.
백오십 명 넘는 우리 고등부 렘넌트들이 자기 있는 현장에서 미래가 찾아지고 기도가 찾아지고 달란트가 찾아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두고 정말로 기도 집중하며 헌신하는 우리 선생님들을 통하여 우리 렘넌트를 공격하는 사탄이 무릎 꿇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